자, 백두대간 수목원 매표소에서 입장권 끊고 안으로 진입하면은 이런 오작교를 건너갖고 춘양목 1교라는 거를 건너갖고 이런 꽃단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에 이런 꽃들이 나오면서 화장실도 있고, 트램 출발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트램을 또 매표를 해가지고 트램을 타고 한 1시간 정도 도는 걸로 나오는데, 트램 승차권으로 해서
여기네. 왼쪽으로. 트램 출발역 상행. 진규 어디가? 일로 가야 되는데?
정원도 있고, 이쪽 서병리에 두내에서 내려오는 물 쪽 수목원 1교로 만들어 갖고 이 계곡 쪽으로도 연결하고 어린이 놀이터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잘 해놨네요. 이곳이 백두대간 수목원 메인 그건데 계속 계속 해갖고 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램 승차권으로 가서 트램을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